탐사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이다. 그 방식 마음에 듭니다. E는 MC... 아, 잠깐 공책 좀 보고요. 에, 융합이라고요? 기억해둬야겠군요. 어? 누가 실험용 원숭이 풀어준 거야? 가스가 새는
것 같습니다.
하, 이 함선 이제 안전한 거죠? 과학은 언제나 승리한다. <laughs>
밤까마귀 가동, 시스템 이상 무, 전장 상황 검색 중, 출동 가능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 대기 중. 무엇을 원하십니까? 임무 확인. 명령을 수락합니다. 확인. 작전을 수행합니다. 통제 권한 확인. 시스템 가동. 즉각 실행합니다. 즉시 실행. 시작합니다. 지시 접수. 명령을 수행합니다. 목표 확인. 자동 포탑 가동. 하늘의 눈. 큰 폭발이 예상됩니다. 잔여 에너지 부족. 논리회로 작동 중지. 적이 사실 전 까막눈입니다. 명령을 인식할 수 없습니다. 실행할 수 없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사령관님. 요즘 나한테 너무 소홀한 거 아니냐, 인간아. 죄송합니다, 사령관님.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권한을 다시 설정합니다. 통제권 획득. 이제 이 우주선은 자체적으로 제어됩니다. 모든 너 기지 다 내 거다요. 최근 제 결정에 몇 가지 실수가 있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곧 정상 상태로 돌아옵니다. 저는 다른 게임에 출연한 적이 없습니다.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네.
자, 엔터 드래곤 2004.
엔터 더 드래곤 2004 버전입니다. 테란 대 저그전 현재 1대1 스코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경기가 엔터 더 드래곤 2004에서는 아직 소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선수 간의 경기 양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엔터 더 드래곤 그 기존 버전, 이전 버전에서의 경기 양상을 가지고 예측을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한승엽 선수는 예전 엔터 더 드래곤 9 버전에서 정재호 선수의 저그를 맞아서 한번 패배를 한 적이 있고요. 이 나경보 선수도 이 김정민 선수를 두 번 만나서 전부 다 두 번 패배를 했습니다. 엔터 더 드래곤 9 버전에서요.
네.
네, 서로 간에 패배했었던 기억밖에는 지금 현재는 없기 때문에 경기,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안정적인 전략을 펼쳐보였었던 이 이병민 선수나 이 엔터 더 드래곤 맵에서요. 뭐 이병민 선수나 이런 선수들의 어떤 그 경기 운영들, 그리고 그 저그 유저인 이 나경보 선수의 입장에서도 일단은 어느 쪽 스타팅 포인트가 걸려도 3 hatchery를 안전하게 필 수 없다는 그런 점을 간과하면 절대 안 되겠다는 생각을.
난 타로아둔 집행. 날 풀어준 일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싶소. 모든 신의 이름 앞에 아직 승리할 수 있어. 다크 템플러의 분노를 보여줄 때가 와. 제라툴, 어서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가 싸워야 할 적에 대해 설명하게.
그러지. 차행성에서 정신체를 제거했을 때 난 잠시 초월체의 정수와 접촉했네. 그 순간 내 머릿속에는 놈의 생각이 가득 찼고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던 일이 현실이 되었음을 알 수 있었네. 저그는 고대 젤나가에 의해 창조됐네. 우리 프로토스의 탄생에 기여했던 그들 손에 말이지. 하지만 초월체는 젤나가의 통제를 벗어날 만큼 성장했고 이제 스스로 젤나가가 시작했던 실험을 끝내려 하고 있네.
알겠나, 친구야. 우린 아이어뿐 아니라 모든 피조물을 위해 싸워야 하네. 우리가 적에게 패한다면 초월체가 온 행성계를 휘젓고 다니며 모든 생명체를 집어삼킬 거야. 이 광기를 끝내는 게 우리 몫이야.
우리 병력은 저그의 하이브 클러스터를 공격하여 방어를 분산시키겠네. 놈들의 수가 적어지면 제라툴이 동료들과 잠입하여 정신체를 암살할 수 있을 거야. 아둔이 도와주신다면 정신체의 죽음이 초월체의 주의를 끌고 우리 놈을 직접 공격할 시간을 벌 수 있을 걸세.
이번에도 시드니 올림픽에서 팀틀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40초 시작.
되잖아요? 아, 불안합니다. 아, 불안합니다, 이거. 지금 8점을 가져갔습니다. 이제 문제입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입니다. 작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과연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아쉽습니다. 31초 통과. 시간은 넉넉하기 때문에 심호흡을 할 시간이 있습니다.
10、9、8、7、6、5、4、3、2。
1분 26초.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업그레이드 완료.
항로 설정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전송 수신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교전 시작.
목표 위치는 갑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교전 시작.
목표 위치는
교전 시작. 느긋하게 갑시다. 항로 설정 완료. 교전 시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교전 시작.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이동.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항로 설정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시작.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교전 시작. 항로 설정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시작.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항로 설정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반갑습니다,
전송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수행 중. 교전 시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출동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교전 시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전송 수신 중. 교전 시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명령을 주십시오.
항로 설정 완료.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명령 수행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확 불질러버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기꺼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다 태워버리자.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불태우자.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불태우자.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전송 수신 중.
기꺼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갑니다.
전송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느긋하게 갑시다. 전송 수신 중.
불태우자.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다 태워버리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앞마당으로 가면 됩니다.
네.
자, 아, 잡았어요.
잡겠어요. 아, GG 나오겠는데요.
아, GG.
GG! 야, CJ 3연패 후에.